다 빼놨어. 에? 다 정리하세요.
근데 근데 이건 레이라가 다 뺀.
레이라가 다 뺐다고?
응. 이것도 다 이거. 근데 어차피 이거는 어차피 내가 안 해도 레이라 도와줘야 되잖아. 누나 이거 어떡해?
같이 하는 거지. 같이 도와주면 좋은 거지. 그 옆으로 옮기고. 아, 또 오빠가 해주고 있네. 또 오빠가 해주고 있어.
아빠 괜찮아 괜찮아.
우리가 할게.
아버지가 아버지가 안 해줘도 돼.
제일 큰 거는 오빠가 할게.
자, 루나, 레이라 이거 먼저 해. 레이라 이거 먼저 해.
뭐 우리 우리 택배 기사 같지? 우리 택배 기사.
돌려, 돌려, 돌려. 다 돌려놔!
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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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. 나 아빠 레이라. 아빠.